헤드라인 뉴스입니다. 오는 1월 29일까지 거주지와 사업장이 광주시에 위치한 농업인과 단체를 대상으로 2016년 농업기술 보급 시범사업 신청을 받습니다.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 시행령 개정사항을 반영하는 등 광주시 도시계획조례 일부가 개정 공포됐습니다. 광주시가 스웨덴 스톡홀름에 있는 국제안전도시 공인센터로부터 국제안전도시로 최종 공인됐습니다. 광주시가 1월 1일자로 CCTV 통합관제센터 등 25개 공공기관 비정규직 용역 노동자 300명을 직접 고용으로 전환했습니다. 광주근교 행복생활권 지역 주민들도 광주시립공원 묘지인 망월묘지공원을 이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GTN 뉴스입니다. 광주시 농업기술센터는 오는 1월 29일까지 2016년 농업기술보급 시범사업을 공모합니다. 농업기술보급 시범사업은 환경농업 분야의 맥류 동계작물 안전생산 시범사업, 농촌자원 분야의 지역자원 연계형 음식 관광 네트워크 구축 시범사업 등 총 18개 사업으로 79곳에 지원되며 신청 대상은 거주지와 사업장이 광주시에 위치한 농업인과 단체입니다. 신청은 오는 1월 말까지 광주시 농업기술센터 또는 농업인 상담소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공동주택 지구단위계획 의무화, 도시계획시설 이적지 용적률 하향 조정 등 도시계획조례를 일부 개정해 본격 시행합니다. 이번 도시계획조례 개정의 주요 내용으로는 쾌적한 주거환경 조성을 위해 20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을 건축할 경우 지구단위 계획 수립을 의무화하고 도시의 과밀 개발을 방지하기 위해 3,000제곱미터 이상의 도시계획시설 이적지까지로 적용 대상을 넓히고 적용 용적률은 이전보다 하향 조정됩니다. 또한 청소년 수련시설과 전시장을 제1종 일반 주거지역 내에 건축할 수 있도록 허용했으며 기타 자세한 사항은 광주시 누리집 자치법규에서 확인하거나 도시계획과로 문의하면 됩니다. 광주시가 국제안전도시 공인센터로부터 국제안전도시로 최종 공인됐습니다. 국제안전도시는 사회 구성원 모두가 지속적으로 안전해지기 위해 노력하는 도시를 의미하는 것으로 현재까지 세계 33개국 364개 도시가 공인받았으며 광주시는 세계에서는 365번째, 우리나라에서는 11번째로 공인된 도시가 됐습니다. 광주시는 그동안 안전도시 조례 제정과 안전도시 등재 의향서 제출, 기본계획 수립 등을 수행해왔으며 앞으로도 현 정부 국정 목표인 안전한 나라와 시정 목표인 더불어 사는 광주 건설을 위해 손상감시체계와 안전증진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1월 1일자로 25개 공공기관의 청소, 시설, 경비 등 비정규직 용역노동자 300명을 직접 고용으로 전환했습니다. 이번 직접 고용 전환된 주요 기관으로는 CCTV 통합관제센터 89명, 보건환경연구원 7명, 소방안전본부 38명 등 총 25개 기관 300명이며 직접 고용 전환 분석 결과 임금은 직접 고용 시 2015년 용역비용 대비 평균 13.4% 인상됐고 예산은 2016년 인건비 예산 대비 평균 15.7% 절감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CCTV 통합관제센터의 경우 2016년 인건비 예산 대비 직접 고용 전환 시 5억 6,272만 원의 예산이 절감되는 대신 노동자 임금은 평균 15.8% 인상됐습니다. 광주시는 앞으로도 비정규직 노동자의 고용 안정과 처우 개선을 도모하고 비정규직 노동자의 의견을 수렴해 적극 반영하는 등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광주시는 광주전남 상생발전 차원에서 행복생활권인 전남 나주와 담양, 장성, 화순, 함평 5개 시군 주민에게 망월묘지공원에 조성되는 파리용 가족봉안 평장 분묘를 분양합니다. 이번 개방은 행복생활권 파리용 가족봉안 평장 분묘 1,800기를 조성한 데 따른 것으로 사용기간은 최초 안치일로부터 60년간입니다. 분양은 광주시와 나주시, 화순군 등의 주민등록번호에 따른 주소를 두고 30일 이상 계속 거주한 사람이면 누구나 신청할 수 있으며 안치 대상은 민법상 가족이면 됩니다. 분양 신청은 오는 1월 19일부터 20일까지 망월묘지공원 관리사무소로 접수하면 됩니다. 다음은 GTN 단신입니다. 광주시는 다같이 그린 동네 만들기 사업 가맹점을 수시로 공모합니다. 다같이 그린 동네 만들기 사업은 시민들이 스마트폰 모바일 앱을 이용해 쓰레기 투기 지역을 신고하거나 환경지킴이 활동을 하면 그린 포인트가 주어져 다같이 그린 가맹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시민 주도형 공동체 회복운동이며 광주시 소재 모든 업소는 가입할 수 있습니다. 신청은 광주시 환경정책과의 우편 또는 팩스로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지역산업 맞춤형 일자리 창출 지원 사업에 응모할 수행기관을 공모합니다. 2015년 시행사업 중 평가 우수 계속사업과 고용창출 지원사업, 지역 고용구조 조정업종 근로자 지원사업으로 선정 건수 및 신청기관은 총 4건입니다. 제안서는 사전에 해당 분야 관련 부서와 협의해 작성 및 제출하면 됩니다. 비영리 기관 법인 및 단체를 대상으로 실시하며 신청은 오는 1월 15일까지 광주시 일자리 정책관실을 직접 방문해 접수하면 됩니다.
광주시는 5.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추가 보상 신청을 받습니다. 5.18 민주화운동과 관련해 생계 지원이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본인 또는 유족을 대상으로 기타 지원금을 지급하며 신청은 오는 2016년 2월 29일까지 광주시 인권평화협력관실 또는 5.18 민주화운동 관련자 보상지원위원회를 통해 접수하면 됩니다. 이상으로 GTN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